테마 삼십 행태주의 접근 방법. 일. 천구백사십 년대 사이몬이 주장한 행태주의는 사실과 가치에 대한 이분법을 시도한 이론이다. 이. 행태주의는 철저한 논리실증주의 방법에 따라 가치 문제를 행정학의 연구 대상에서 제외하고자 하였다. 삼. 논리실증주의에 기반을 두는 행태주의는 결정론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인과관계의 경험적 검증을 중시한다. 사. 행태주의는 특정 질문에 따른 반응을 통해 검증해 볼 수 있는 태도, 의견, 개성 등도 행태에 포함시키고 있다. 오. 행태주의는 인간 행태의 규칙성을 가정하고 현상들 간의 정확한 인과관계를 규명하고자 한다. 육. 행태주의는 사회현상도 자연과학과 마찬가지로 엄밀한 과학적 연구가 가능하다고 본다. 칠. 행태주의는 논리실증주의를 바탕으로 사회현상을 관찰 가능한 객관적 대상으로 본다. 팔. 행태주의는 객관적 존재의 서술을 위해서 현상을 분해하여 분석하고자 한다. 구. 행태주의에 의하면 행정학은 이론과 법칙을 정립하는 데 목적을 두고 사실 판단의 문제만을 연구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 십. 행태주의는 집단의 고유한 특성을 인정하지 않는 방법론적 개체주의 입장을 취한다. 십일. 행태주의는 연구 대상 이외의 다른 대상에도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일반 법칙을 추구한다. 십이.
Dois, três.
행태주의에서 강조하는 실증적 연구 방법은 공공부문과 사기업 간의 공통점을 강조하는 결과를 가져왔다.
Pega o outro.
십삼. 행태주의는 사회과학이 행태에 공통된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통합된다고 보는 종합학문적인 성격을 지닌다. 십사. 사이몬은 논리실증주의 관점에서 고전적 행정원리의 보편성과 과학성에 대한 비판을 전개하였다. 십오. 사이몬의 행태주의는 고전적 원리주의를 비판하였지만 행정에 있어 규칙성의 발견을 추구하였다. 십육. 행태주의에서 중점적으로 다룬 연구 주제는 투표행동이다. 십칠. 행태주의는 인간의 외면적인 행태를 관찰하고 설명하지만 그 행태 이면의 진정한 의미를 파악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는다. 십팔. 행태주의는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사실의 세계만을 다루고 있어 경험적 보수주의에 빠지기 쉽다는 비판을 받는다. 십구. 행태주의는 행정현상의 본질이나 실체의 파악보다는 도구적인 연구 방법을 더 중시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이십. 행태주의의 연구들은 사소한 문제에만 관심을 집중시키고 급박한 사회 문제는 소홀히 다루고 있다는 비판을 받는다. 이십일. 인간관계론과 행태론은 모두 인간이라는 변수를 중시하는 미시적 접근이라는 점에서는 동일하다. 이십이. 인간관계론이나 행태론은 모두 환경적 요인을 고려하지 않는 폐쇄체제 이론이다. 이십삼. 인간관계론은 사회인을 중시하고 행태론은 행정인을 중시하므로 행태론이 인간관계론보다 더 합리적이다.